한 장 한 장 뽑아 쓰게 만드는 티슈는 처음에 어디에서 만들어졌나요? 또 누가 개발했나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보통 여러 층으로 겹겹이 쌓여서 한 장씩 뽑아 쓸 수 있게 티슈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고 물에 잘 안 풀려서 변기에 넣으면 큰일 나죠. 2ply, 3ply식으로 얇은 티슈가 2장 혹은 3장이 겹쳐서 질기고 튼튼하면서 부드럽죠. 흡수성도 뛰어나고요. 는 대개 2ply입니다. 요즘은 로션 성분이 들어있어 더 부드럽다 는 것도 나왔고요. 그럼 그 미용 티슈는 누가 발명했느뇨? 플러스 크리넥스라는 이름의 곽티슈가 세계 최초지요. A. 미국의 킴벌리 클라크 사킴벌리 클락 코어 가 1924년 6월 12일에 최초로 만들었다는군요. 미용용 용도로 처음 발명되었고 클리넥스라는 이름은 클린과 그 당시 유행하던 접미사 X를 붙여서 클리앙스 크리넥스가 된 겁니다. 참고 사이트 어스 크리넥스의 미국판 사이트죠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